오늘의 영상도 현재 돌아가는 시장의 흐름 그리고 이슈들을 다루면서 최상의 정보만을 담아놓은 채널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방송 보시면서 중간중간 힘내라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최근 흘러가는 시장의 이슈들 먼저 체크하면서 시작할 건데, 자, 구월 피엠아이 예비치가 오십삼 점 구로 시장의 예상치를 하회했으면서, 자, 암호화폐에선 단기와 중기로 갈리게 될 건데, 단기적으로는 예상치 하회 이 헤드라인 자체에 위험 자산이 먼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알트코인 최근의 하락세에 나왔던 모습입니다. 반면 중기적으로는 자, 물가 압력 완화가 금리 인하의 기대를 추가적으로 지지하기 때문에 유동성의 민감 자산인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반응될 겁니다. 자, 실제로 연준에서 최근 첫 인하를 진행한 것처럼요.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건 금리의 하락, 달러의 약세가 붙어준다면은 비트코인의 반등은 당연시하고, 거기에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후행 랠리 패턴이 유력하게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비트코인 도미넌스에 추가적인 횡보 혹은 하락이 이어진다면은, 자, 여러분들 사 분기 공격적으로 알트코인들 대폭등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으며, 자, 만약 이렇게 알트코인의 상승이 나온다면 우리의 시바이누 어떻게 될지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바이누는 삼각수렴 돌파 여부에 따라서 자, 일 원 이상의 급등이 나오는지 혹은 더 아래인 저점으로 내려갈지 굉장히 중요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강세를 이어가다가 자, 금리 이슈 이후에 기대감이 사무치면서 다시 한번 하락세로 눌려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 여러분들 호재로는 구월에 하루 거래 건수가 만 천 건, 평균적으로 만 천 건을 넘기도 했으면서 여전히 시장의 관심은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자, 하지만 반대로 on-chain 지표에서 나타나는 흐름은 잠시 머뭇거리는 흐름인데, 자, 일단 시바이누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자, 일봉 기준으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 일칠공칠 자리는 절대 깨시면 안 된다, 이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냐? 올해 유월 말부터예요. 유월 말부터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어떻게 됐나요? 결국 상승 뒤에 하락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자리는 굳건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자리 무너지면은 이 아래 보이는 일오일사까지 열리게 되기 때문에, 자, 시바이누 홀더 입장에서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이 자리만, 아, 여러분들이 제 말 듣고 이 자리만 기억하셨으면은 이 작은 상승, 이 큰 상승, 이 두 개 다 단기간에 생길 수 있었던 그런 차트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챙기셨을까요? 절대 못 챙기셨을 겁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에는 그냥 지나가는 유튜버 중 한 명, 코인 유튜버 중 한 명 이렇게 기억하실 건데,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다른 사람과 다릅니다. 그 이유는 영상 댓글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실제 방이 있습니다. 방. 이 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운영되는지 투명하게 볼 수 있고, 거기에 제가 실제 매매에서 쓰고 있는 아홉 개의 보조지표를 합쳐놓은 그런 검색기까지 쓰고 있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딱 하루만, 목요일이 제일 힘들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백 퍼센트 무상으로 제가 직접 사용하는 이 검색기 무상 제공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검색기가 어떤 건지 빠르게 설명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타점 검색기 하나로 모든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데, 보이시는 대로 여기 매수, 매도 정확하게 보기 쉽게 나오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공개해드리자면 이 검색기는 총 아홉 개의 보조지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차트를 분석하시면서 차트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현재 네 개는 좀 오픈을 해드렸는데 나머지 다섯 개는 보안을 위해 좀 가려놓은 상태지만 결국 이 검색기 안에 탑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 검색기가 엄청난 기능이 하나 숨어 있는데, 세력, 고래들의 매집 시기까지 혹은 시간까지 알려주는 알림 프로그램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이 기능이 왜 좋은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보시면은 차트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다 한 번씩 이런 상승이 나오죠. 보통 이 상승의 폭은 팔십 퍼센트, 적어도 팔십 퍼센트에서 보통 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고 보는데, 제 구독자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미리 사용하시면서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자리에서 미리 저점 매수가 들어가신다면 이 앞으로 나오는 모든 상승들 다 챙겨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보통 일반 개인들이 세력, 고래들의 이런 매집 자리를 알고 따라가는 경우 절대 없습니다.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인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검색기 하나만 갖고 있다면은 모든 상황들이 포착되기 때문에 절대 놓칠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본업이 있는 분들 아니면 바쁘시는 분들은 하루 이제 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매매를 할 수 없다는 거는 기정사실이겠죠. 그래서 준비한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동 매매 프로그램까지 오늘 딱 하루만 제공드리면서 이 검색기를 매매 프로그램에 적용을 시킨 다음에 매매 프로그램을 시작시키면은 검색기에서 나오는 모든 타점, 매수와 매도, 이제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이십사 시간 동안 수익을 챙길 수 있는데, 최근 일자리도 에이아이 시스템이나 아니면 로봇들이 사람을 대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매매 또한 사람을 좀 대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피로감 있는 매매는 이제 그만하고 조금 편하게 큰 수익 챙기시면서 보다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제 구독자분들만큼은 해방되시길 바라고 있고, 딱 오늘 하루만 이 하이브리드 두 가지 증정해드릴 거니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홉 개의 보조지표가 직접 분석을 하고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자리까지 알려주는 알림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이 검색기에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돌아가는 이 하이브리드 자동매매 프로그램까지 이 두 가지 딱 오늘 하루만 증정 드릴 건데, 자, 지금부터 어떻게 증정 받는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일공오 번으로 알림, 알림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일반적인 밈코인들은 차트적 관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세력이 움직이는 자리, 고래들이 매수세를 붙이면서 피뢰침 쏘는 이 타이밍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한데, 방금 설명드렸던 이 검색기부터 혹시나 놓칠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런 부분까지 방어하기 위해서 매매 프로그램까지 이 두 가지 여러분들에게 딱 오늘 하루만 아무런 조건 없이 제 구독자인 것만 확인된다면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제공 드릴 건데요. 자, 이 프로그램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backtest 결과 월평균 승률은 구십일 점 팔 퍼센트의 검증까지 마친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들이 백만 원 투자하시면은 한 달 월 수익금 구십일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거고, 천만 원 투자하신다면은 한 달 월 수익금 구백십만 원 이상 챙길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어떻게 이걸 드릴 수 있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구육이칠 삼일공오 번으로 다른 문구 안됩니다. 알림이라고 주신 분들만 제가 제공드릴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혹시나 문자를 보내고 싶은데 번호를 외우지 못해서 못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 그리고 댓글 보시면은 저에게 직접 요청할 수 있는 구독자 이벤트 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멈추시고 먼저 남겨주시길 바라겠으며, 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가장 받고 싶은 혜택 말씀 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현재 상태, 포트폴리오 정리 여러가지 필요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이 부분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투자금 십 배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자, 트레이더 시우 장난치는 거 없이 진지하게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오로지 수익을 위한 행보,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자, 수익 인증까지 투명하게 해드린 점 참고해 주시면서 열정만 갖고 오신다면은 이천이십오 년 확실하게 수익적인 대형 사고 한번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